안녕하세요, 호영입니다. 오늘은 자동 미분 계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미분이라는 것은 딥러닝 연산에서 필수적인 요소 중에 하나죠. 우리가 파라미터를 업데이트 할 때마다 descent method라는 어떤 미분값이 필요한 방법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미분 계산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분을 자동적으로 계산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 원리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orch를 import 해주시고요. 텐서 하나를 만들겠습니다. 이제 요 x를 기준으로 하는 어떤 함수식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요 뒤에다가 requires grad라는 옵션을 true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게 없을 때에는 기본적으로 false고요. 이거를 true로 설정을 해주시면 이제 활성화가 되는데, 이게 이제 x에 대해서 미분을 할 수 있도록 x에 관한 연산들을 모두 추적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 requires grad를 true로 하신 다음에 나중에 미분을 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관적으로는 일단 똑같은 텐서고요. 요 requires grad가 활성화 됐냐 안 됐냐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x에 대한 식을 하나 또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제 y가 되고요. 그렇다면은 이 y는 이제 x에 대한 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grad function이라는 어떤 그런 특성을 갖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얘는 2 곱하기 y 제곱이라고 하고 결과값은 g의 평균이라고 했을 때 8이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얻은 결과는 이제 이 8이라는 어떤 단일 숫자잖아요. Loss function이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텐서를 계산을 하게 되고 그 텐서를 계산하면서 y 값이라는 애를 산출하게 되고요. 그 y 값은 loss function에 이용이 돼서 loss 값을 구하게 되고 그 다음에 loss를 산출하게 되는 형태죠. 그래서 지금 우리 적은 이 다섯 줄이 우리 딥러닝 구조의 흐름하고 똑같은 그런 흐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을 갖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최적화라는 것은 손실함수를 기준으로 해서 각 변수마다 미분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res를 기준으로 해서 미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적이 이 res를 어떤 x에 대해서 미분하는 이런 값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 res라는 거는 뭐죠? G1, G2, G3, G4까지 다 더한 다음에 4로 나눈 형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때 gi는 2의 yi를 제곱한 게 되겠죠. 요 yi는 xi 플러스 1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결국 gi는 2의 xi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니까 res를 xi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은 4가 내려오고 요 4가 나눠지겠죠. 그래서 결국은 xi 플러스 1이 남게 됩니다. 즉 이 res는 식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거기서 x1을 미분하면은 g1만 미분하게 되는 거니까 g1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은 x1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실제 계산을 해보면은 요 미분을 하면은 이 미분값이 xi 플러스 1이니까 각각이 2, 2, 2, 2, 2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볼까요? 이 계산은 어떻게 하냐면은 요 res를 기준으로 그 연쇄 법칙을 적용하겠다, backward 계산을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x에 대한 미분값을 보고 싶을 때에는 xgrad라는 것을 출력을 해주면 되는데요. 보이시죠? 2, 2, 2, 2가 나오죠. 따라서 우리가 x에 대해서 어떤 변수를 하나 잡고 요 변수에 대해서 추적을 하게끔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온 스칼라 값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미분을 하게 되는데, 그 미분을 할 때 requires grad가 활성화된 녀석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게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딥러닝의 어떤 flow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torch nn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또 torch nn의 functional이라는 라이브러리를 많이 쓰거든요. 얘는 뭐냐면 뭐 convolution 연산이라던가 뭐 linear 연산이라던가 어떤 뭐 activation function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라이브러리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 그냥 쓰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변수를 일일이 다 이렇게 선언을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고 가셔야 되는 것은 이런 backward의 흐름이 이렇다 라는 것을 알고 이해하시면은 오늘 강의는 뭐 100% 이해하셨다고 봐도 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